와, 뭐야 저거. 야, 근데 배스 같은데? 배스 같은데? 안녕하세요. 고기 구경 좀 해도 돼요? 오, 와, 대박이다. 이게 뭐야?
어디 갖다 주네.
우와.
어디 저거 저 다 저래서 담아가지고 해야지. 어디도 나무에다
근데 이건 뭐지, 턱 이거? 나 이거 턱을 따라갔다.
어, 이거 뭐 죽은 생선 있다.
어디에?
여기 앞에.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 다 붕어네 이거? 아닌데 배스네.
이거 있는 거네요, 어딘가에?
야, 자라를 드는데 꼭 털 뺏긴 닭처럼 생겼어. 다리가.
더위 먹겠다. 더위 먹고 가야겠다. 어, 이거 붕어인가?
배스야.
됐어요? 힘좀 들어서 보려고 그랬네.
잠깐만요.
줄은 다 풀린 건데.
아유, 너는 붕어 장비를 내가 가져올걸.
왜요?
붕어나 잡게.
붕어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내일은 뭐하냐?
내일도 집에 있어요.
내일 붕어 잡으러 갈까?
그래요. 그거 막 떡밥 뭉쳐서 던지는 거 아니에요?
안 되겠다.
경기! 예? 뭐 발라요?
아, 저기 황토 샌드까지 안 가네. 어떻게 자라가 몰지, 저기서?
아, 이게 끊는 느낌이구나. 이쪽으로 오네.
복면 변신.
아, 뭘 걸렸다.
요 돌뿌리 내려간 그 끝에서는 걸리게 돼 있어.
그래도 그것 때문에 형들 많이 터치 먹었는데.
야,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왔다.
진짜요?
어. 툭 쳤다, 방금. 어어.
오! 걸렸다. 잡은 건가?
잡은 거야, 잡은 거야.
오!
야, 크다, 이거. 뭔데?
오! 오! 대박. 이번에. 공격 분발해, 빨리. 형, 오늘 프리리그?
프리리그, 빨간색. 어.
내거 황토색인데?
야. Yes! <laughs> 나 나오긴 나오네. 미쳤다. 야, 저기가 포인트야. 저 황토색 있잖아, 밑에. 저 황토색. 그 밑에.
거기까지 던져야 돼요? 아, 빨리 가.
<laughs> 토끼. 야, 토끼, 토끼. 아, 뛰어. 뛰지 마.
원래 오후에도 한 번 더 낚시 타임 있다면서요.
낚시 타임 있긴 있는데, 사람들이 들어오잖아. 그럼 서서 할 데가 없어. 오이씨, 많이 온다. 뭐야.
Sorry, sorry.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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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에이씨, 쓰고. 아이씨. Nice. Yes. 아우, 힘들어, 씨. 피부베스. 오늘도 배꼭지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 어휴, 12시가 넘어가는데. 12시 넘었나? 어우, 장난 아닙니다, 더위가. 근데 배스는 나오네요. 아. 어휴, 힘들어, 씨. 사람이 많이 탔다. 아휴. 물골 자리를 노려야 되겠다. 이게 topwater로 안 된다.
저쪽에서 상관없어요.
Topwater 몇 번 하고 가야 되겠다.
아, 이게 재밌긴 재밌는데. 열전 주는데. 재밌다고. 근데 이거 좀 나잖아요. 에휴, 금방. 이 소리가 아예 안 났다니까요. 형 거는 아예 안 나네?
안 나나, 내는.
제 거 봐요. 제 거 좀 나요, 이제. 힝, 이 소리.
줄이 얼마 안 감겼네.
그래서 나는 거예요? 어떻게 하셨네? 단박에 하시네?
쳐다보니까 줄이 없네.
예. 지금 다 끊어먹고 이거 남은 거예요. 그냥 가려고 하다가 갈아봤자 또 합사줄을 한번 갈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쓰고 있는 거예요.
대만 알지. 보니까 딱 그거네. 소리가 안 나야 되는데, 원래 정상인데.
쭈꾸미 낚시 때문에 합사를 5m마다 색 바뀌는 거 그거 비싼가요? 싼 걸로 가.
이봐, 와, 씨. 그래, 좀 탄력을 이용하니까 좀 많이 가네.
여기서는 성주가 안 나오니까.
기분 좋아? 저기 좀 사악한 게 있네, 제가.
다시 무서워.
근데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많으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아까 계속 치고 들어간겨. 계속 던져봤자 소용없는 게 그게 고개들. 스트레스만 받아. 오!
오!
뭐야?
오!
가보셨어요?
가물치 같은데?
대박! 가물치예요?
아닌가? 뭐 길다, 길다?
응.
아, 맥이다. 아닌가? 뭐야, 뭐 이거.
오.
가물치다.
가물치, 가물치. 이야, 대박! 이거 찍었어요? 약 잡았네. 가물치도 있네.
물치 또 나왔네.
아. 야, 가물치가 다 나오네.
주변 가요.
야, 이건 좀 사이즈가 된다.
네. 쉽게 빌려드림. 와.
오, 진짜.
징그러워.
오, 야야야야야야.
오!
가물치다. 가물치가 들었냐?
예.
<laughs> 야, 이건 좀 사이즈가 엄청 된다.
가물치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면서요.
이거 저 바늘이 이게 3자잖아. 박혀버려, 이게 손에. 내가 몇 번 박혔어.
형님 조심하세요.
응, 이렇게.
나도 내가 할게.
제가 할게요. 이렇게 살짝 하고.
아니. 야, 눈을 가려야 돼.
아니요, 눈을 가려야 된대요.
그래요?
눈 쳐다보면서 안 돼. 갑자기 튀어.
안 돼요, 형님 조심하세요.
응.
야, 그거 잡는다고 해서 소용없어. 이거, 야, 아니야, 나와.
예. 아, 잡고 빼요. 이 새끼 입이 깜짝 놀라.
아, 여기, 잠깐만. 아니,
오.
오, 으아.
오, 역시.
입 벌렸다. 화났다.
야, 이거 뭐, 이빨 봐라, 이빨.
응.
아, 이거, 그게 없네.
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뭐가?
아, 근데 나 이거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이거 지금 바늘 때문에 지금 못 잡는 거야.
그러니까.
저번에 그거는 바늘이 외바늘이었거든. 그래서 내가 잡은 거야.
이거는 새끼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입을 안 벌리네.
이 벤치 있어야 돼.
어우, 조심하세요.
하지 마요.
하지 마세요. 진짜 위험하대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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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발로 밟아줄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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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눈 먼저 가리고. 이를.
위험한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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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나도 어쩔 수 없어.
잠깐만요. 제가 해볼게요. 가만있어요.
나봐, 나봐, 나봐. 아니야. 아니, 발, 야, 미끄러진다. 이씨, 아가미도 안 벌리냐.
꼬리 밟았어요, 꼬리.
응? 아가미 어딨어?
이가 왜 이 앞에. 손 조심하세요.
했어요?
나봐, 나봐, 나봐.
제가 잡을 거예요, 손으로?
나봐, 손, 나봐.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잠깐만. 하나. 거의 막, 5자는 확실히 넘고, 60?
아, 한 70 정도 되겠다.
60까지는 안 되겠다. 70이요?
응.
줄 있어요, 줄자?
아, 있다.
해요, 형님, 줄자, 빨리. 아, 잠깐만, 이거 내가 들고 사진 한번 찍을까? 입이 어디에요, 이거?
입이 여기 있는데.
입을 안 벌리네. 손 조심해요.
오, 조심해서 이빨 세다며요, 걔.
아, 근데 이게 지금, 아, 이거, 야, 하지 마, 하지 마.
손 조심해요.
입, 아, 다쳐, 얘.
아, 얘가 다친다고요?
응.
어, 됐어요.
불쌍한데 왜, 너 이거 들 수 있겠냐? 만약 파워 치면?
예. 아, 괜찮아요. 나오세요.
나 무서워서 도망갈래.
오.
야, 거기에 가물치가 숨어 있냐?
그니까. 어, 이빨 봐, 이거 봐.
날카롭긴 하다.
이빨 하나 부러졌다.
야, 이거 엄청 날카로워.
내 힘이 다 했나봐.
아, 안 되네.
4.
64.
64 들어가네.
아, 좀 더 당겨봐요, 여기까지.
아니야, 맞아, 맞아. 이 정도야.
여기까지 나와야지.
입이 근데 지금 내려, 벌려갔잖아, 지금.
65.
4예요.
65.
64, 64. 근데 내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가물치 기록은 깼네.
어우,
오! 오!
이빨 살려주세요.
왜 살려줘?
이거 사진 좀 찍자.
찜쪄 먹어야지, 집에 가서.
No no no.
약 되는 거야, 이거. 나 사진 찍어.
야, 액션이 좋은 거야. 너네들 액션이 안 좋은 거야. <laughs>
저기 가서 풀밭에 다.
난 그 가물치 낚시 몰랐어.
그러니까요.